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일본어 최유리입니다. 시원스쿨 일본어 실전 말하기, 오늘 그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간단하게 수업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업의 특징입니다. 히라가나만 알아도 배울 수 있습니다. 어려워하시는 한자를 모르셔도 히라가나만으로 충분히 수업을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한 수업에서 약 100개 이상의 일본어 문장을 말하기 연습을 통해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연스러운 회화체와 반말을 구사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현지에서 사용하는 진짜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좌의 구성입니다. 첫 번째, 핵심 문장 체크하기입니다. 핵심 문장 체크하기에서는 대표 문장으로 그날의 배울 문형을 문장을 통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의 표현 말해보기입니다. 오늘의 표현 말해보기에서는 다양한 단어를 통해서 그날의 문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응용 문장 말해보기입니다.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문장을 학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겁니다. 다음으로는 비정상 일본어입니다. 비정상 일본어는 우리말로는 자연스럽지만 일본어로 했을 때는 비정상으로 느껴지는 일본어에 대해서 하나하나 학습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기억하기, 그날 학습한 문장에 대해서 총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수강 대상입니다. 우리 강의의 수강 대상은 일본어 기초 말하기까지 수강하신 분입니다. 물론 모두 수강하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기초 말하기를 완강하고 오시면 더 재밌고 실속 있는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일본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표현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더없이 좋은 수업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으로는 일본어로 말이 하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일본어로 쓰기와 읽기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말이 중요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된 수업입니다. 다음으로는 일본어 독학에 실패하셨던 분입니다. 일본어가 쉬워서 독학을 시작하셨지만 중간에 포기하셨던 분들, 이제 우리 수업에 와서 끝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강의의 효과입니다. 우리 강의는 일본어로 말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읽기와 쓰기보다 말하기에 집중된 수업입니다. 다음으로는 다양하고 긴 문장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단답형의 짧은 문장이 아니라 좀 더 다양하고 본격적인 문장을 만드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5분 이상 일본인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뿐만 아니라 자기의 의견이라든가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강 효과까지 모두 알아봤고요. 제가 드리는 일본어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어를 매일매일 학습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긴 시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하루에 단 5분만이라도 항상 일본어를 학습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우리 수업에서 만나도록 해요. 자, 맞다.